구민 여러분, 이처럼 일상의 공간이 이어질 때 도시는 그 안에 사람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면 도시는 진정으로 변화합니다. 지금 은평 곳곳에는 이 변화를 만드는 손길이 퍼지고 있습니다. 깨끗한 공기와 푸른 골목을 지키기 위해 구민 여러분께서 중심이 되어 자원순환 운동과 탄소 중립을 생활 속에 실천하고 마을마다 서로 다른 배움의 수요를 모아 주민이 직접 강의를 기획하는 일동일대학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평생학습의 새로운 모델이 되었습니다. 또한 지역에 꼭 필요한 일을 함께 정하고자 열띤 토론을 벌이며 머리를 맞대기도 합니다. 그렇게 모인 생각들은 등하굣길과 골목길을 안전하게 밝히고 어르신을 위한 복지 공간을 만들며 도심 속 녹지 공간을 넓히는 일로 이어집니다. 이처럼 사람과 사람이 만날 때 문제는 해법으로, 고민은 새로운 가능성으로 바뀌게 됩니다.